아직도 혼자 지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은 전에는 제가 개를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합니다만은 혼자 놔두면은 성격이 베리고 제가 자신이 없어서 그러지 않으려고 하다가 이효리 양께서 유기견에 관련된 어떤 그 단체와 함께 어느 모 프로그램을 보면서 <clears throat> 그냥 키워서 마냥 키워서 키우려고 했던 게 아니라 식구로 맞이를 하고 싶어서 개를 한 마리 작년에부터 키우게 됐는데, 역시나 다르게 제가 이제 혼자 살면서 이게 일이 바쁘고 웬만하면 뭐 지방이고 뭐 돌아다니다 보니까 애가 너무 우울해하는 것 같아서 할 수 없이 지금 뭐 루루가 누구냐고 하시길래 제가 답변을 하는데, 예, 이름은 루루인데요, 남자아이입니다. 예, 수컷이고요. 역시 중성화 수술은 했습니다. 예, 저도 사실은 암놈이 참 귀엽고 사랑스럽긴 합니다만은 키우기가 민망해서 제가 이제 수컷을 이렇게 키우게 되는데요. 예, 그래서 뭉실이 동생 루루를 한 마리 더 입양을 해서, 예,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 녀석이 원래 있었던 뭉실이는 애가 성격이 상당히 침착하고 착하고 좋은데 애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겁니다. 이 어린애가 하나 들어와가지고 어찌나 못 살게 구는지 한 2주는 고생을 할 거라더니 아니나 다를까 설사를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얘 루루를 입양을 안 하려고 했는데 뭉실이를 동물병원에 잠깐 마지막 예방접종을 하러 갔다가 딱 이 아이가 보이는데 돌아서려고 너무나 애처롭게 저를 바라보는 거예요. 데려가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이 아이들 키우는 맛에 삽니다. 하물며 명물인 것 같습니다. 예, 애견을 키우면서도 이렇게 사랑스러울 정도고 밖에 있으면은 제가 저절로 보고 싶어서 들어가게 되고 혹시나 밥은 먹었는지 걱정이 될 정도. 이러니 지새끼 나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? 참, 생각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뭐.